대한축구협회가 2002 피파 월드컵 기념관을 리모델링한 풋볼팬타지움. 팬, 판타지, 뮤지엄, 스타디움의 합성어인 풋볼 팬타지움은 지난 2005년 건립한 2002 월드컵 기념관의 시설이 노후되자 3년간의 준비기간을 거쳐 지난 3월 재개관했습니다.
풋볼 팬타지움은 대한축구협회가 만든 최초의 체험형 축구 테마파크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2002년에 그 영광의 순간들을 경험하실 수도 있고 다양한 재미있는 축구 컨텐츠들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축구 역사를 소개한 공간에서는 대한민국의 첫 번째 공식 축구 경기의 기록부터 제1회 한일축구 정기전 기념컵 등 다양한 자료들과 마주합니다. 여러 개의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축구 소식들을 만날 수 있는 소셜큐브, 국제축구연맹 피파, 대한축구협회 K리그 등의 이미지와 영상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VR 기기를 착용 후 사방에서 날아오는 공을 쳐내는 골키퍼 체험, 각각 다른 점수를 주는 흰 공과 빨간 공을 쳐내다 보면 평소 축구를 하며 느끼지 못했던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바닥에 들어온 센서를 따라 공을 드리블하는 센서 드리블 체험과 스크린 속 골키퍼를 향해 슛을 날리는 페널티킥 체험은 실제 공을 이용한 체험 공간으로 흥미를 더합니다.
제가 이제 축구를 하면 항상 골키퍼라는 포지션을 하다 보니까 골키퍼 VR 체험이 가장 좀 재밌었는데 실제 공보다 확실히 좀 시각적으로 어려워서 그런지 휘어지는 요소가 좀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만 조금 어려웠는데 그래도 실제 좀 모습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됐던 2002년 월드컵의 다양한 자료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공간. 홀로그램으로 만나보는 이영표, 박지성 선수가 월드컵 경기의 추억을 설명하고 선수들의 라커룸을 재현한 공간에는 월드컵 당시 안정환 선수가 신었던 축구화 등 다양한 자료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거리 응원의 묘미 중 하나였던 응원가를 부를 수 있는 코너에선 다양한 응원가를 즐기며 가슴 벅찬 추억을 떠올려 봅니다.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는 모습, 태극전사들의 활약에 눈물 흘리던 감동의 순간 등 다양한 그림들과 응원의 함성 소리는 월드컵 4강 신화를 통해 온 국민이 하나 됐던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르는 사람끼리 얼싸안고 그리고 서로 하이파이브하고 그때만큼 소리를 그렇게 크게 질러본 적이 없었는데 그러면서 아, 우리가 정말로 한 민족이다. 정말로 우리나라가 자랑스럽다라고 여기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축구 콘텐츠를 보고 즐기고 체험할 수 있는 풋볼팬타지움. 가족과 연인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즐기며 우리 국민들이 하나 됐던 2002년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통통기자단 안태우입니다.